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. 이야, 오늘은 산도 좋고 물도 좋고 길도 잘 물고 있고 앞쪽으로 기암 절벽이 딱 싸고 있는데 물이 쫙 흐르는 멋진 곳에서 여러분들께 시골집하고 넓은 토지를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은요, 구독, 예, 늘 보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르게 영상을 보고 싶다. 예, 매일 오전 열 시에 딱 나오게 알람 설정도 해 두시면 아침 열 시에 여러분들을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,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전국을 다닐 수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여러분들 물건 접수 주시면 구독돌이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면요, 너무 이뻐요. 대략 한 삼십 가구 정도 살고 있는데요, 마을 초입 부분에 길을 잘 물고 있는 시골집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, 여러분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경상북도 영양군 입암면 흥구리입니다. 지목 대지랑 전 두 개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면적 같은 경우는요 사백십이 평인데요. 예, 전이 이백팔십팔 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육 점 일 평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도에 태어났고요. 목조 슬레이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대지랑 전이 잘 되어 있다라는 거, 평수도 널찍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매매가 나갑니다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촬영을 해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, 요 집인데 이게 여섯 평 정도 돼요. 지붕은 뭐 개, 새로 수리를 하셔갖고 뭐 색깔은 하늘색으로 해서 이쁘게 되어 있는데요. 예, 이거 집을 와, 대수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집부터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이거 사과 박스인가? 사과 박스가 한 거 있네. 이 사과 박스도 하나에 오천 원씩 한답니다. 자, 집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되어 있고요. 방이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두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. 예, 거의 뭐 사용을 하지 않아 가지고 그냥 집 터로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? 여기 보일러실이네요. 보이시죠? 보일러하고 옛날에 이게 주방으로 썼는데, 어이구, 지붕이 좀 많이 내려앉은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원래 이 높이인가? 예, 요렇게 되어 있고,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고, 또 한 군데 더 보여드릴게요. 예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주방이고, 안쪽에 화장실이 있었었어요, 여기. 여기 화장실이 있었네. 예. 그래도 좀 살았던 것 같은데요. 일단 석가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석가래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. 뭐 이쪽에 축 처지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는데, 일단 석가래는 살아있다라는 거. 자, 반대편에도 보이시죠? 자, 요렇게 보시면 여기, 여기 이 부분 쭉 가면서, 예, 한 군데가 축 꺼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죠. 예, 석가래가 살아 있습니다, 아직.
자, 대지 백이십 평 정도 되는 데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요. 뒤쪽으로 텃밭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대지는요, 여러분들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보이시죠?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담으로 싸져 있습니다. 근데 이 바깥쪽으로, 이 바깥쪽으로 이제 이 땅이 다 포함입니다. 전이 이 바깥으로 삥 둘러싸고 있습니다. 기역자로. 자, 여기가 이렇게 대지로 되어 있는데 대지는 담이 다 싸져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뭐 따로 이거 관리를 하지 않고 이 동네 분들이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되어 있고, 아이고 이쁘다 꽃. 예, 요렇게 제가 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이쪽에 와, 나무를 조금만 관리를 한다면 괜찮겠는데, 이 감나무가 와, 진짜 오래된 감나무네. 크네요. 감나무가 여기. 예, 감나무가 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대지도 널찍하고 뒤쪽에 전이 뭐 이백구십 평이 넘기 때문에 예, 요거 활용하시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구 쪽에 길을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. 자, 길을 이렇게 물고 있고요. 자, 요 뒤에가 텃밭입니다. 여기가. 요 코너 쪽에서 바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가 텃밭이라서 뒤쪽으로 길게 텃밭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집 보이시죠? 여기 집이 있고 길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. 여기. 그리고 요렇게 대지, 그 다음에 요 바깥쪽에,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집 옆쪽 뒤쪽으로 해가지고 예, 텃밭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텃밭 보이시죠? 지금 현재 뭐 이렇게 풀이 너무 많이 자라 있는데요. 풀도 정리를 깨끗하게 하고 두 필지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예, 담도 정리를 한다면은 이 땅 경계로 해서는 이렇게 나무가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나무가 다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는 텃밭인데 거의 묵지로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저쪽에 하하하하하 지금 장화 신었습니다. 자, 이쪽에 기암괴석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쪽에 예, 쫙 있는데 저 부분도 제가 시간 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동네가 완전히 분지처럼 되어 있어요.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데 예, 중간에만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진입로 쪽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죠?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주저 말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티비의 구독돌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